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생활한복 덧치마 스커트, 빅사이즈 허리치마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퓨전 의상으로 일상에서도 멋을 내보세요. 지금 바로 25% 할인된 가격으로 예쁜 한복 원피스를 득템할 기회. 4위입니다. 비비에모 고혹엘린 레이스 원피스는 특별한 날을 위한 아름다운 선택. 우아한 A라인 핏과 사각넥 디자인이 매력적이에요. 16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아름다운 여성 혼주 한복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Asure 여성 한복 상하복 세트를 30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기회입니다. 빅 사이즈도 문제없으니 지금 바로 편안하고 우아한 한복 원피스를 경험하세요. 2위입니다. 세련된 디자인의 Asure 여성 개량 한복 가디건 셔츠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49% 할인된 23,660원에 멋스러운 한복 스타일을 부담없이 즐길 기회입니다. 1위입니다. 세련된 린넨 원피스로 봄, 여름 스타일 완성. 시원한 V넥과 5부 소매가 여성스러움을 더하고 51% 할인된 가격에 흡수력 좋은 린넨 소재로 더위 걱정 없이 편안하게 즐기세요.